할렐루야. 오늘도 쉐마, 쉐마학교에 오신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아멘. 오늘 좀 함께 나누, 나누기를 원하는 것은 원수 대적이 있어요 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해요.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우리의 인생 안에서 승리하려면 우리의 원수, 우리의 대적, 사탄 마귀가 있고 사탄 마귀가 우리를 어떻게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지를 날마다 기억하며 그들과 어떻게 싸워 이길 수 있는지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배워야지 승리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어요. 비록 내, 내 나이가 어릴지라도 어릴 때부터 전쟁에 대해서 배워가야 돼요. 아멘. 창세기 삼 장 일 절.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우리 친구들 창세기 삼 장 이야기 잘 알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그곳 가운데 아담과 하와라는 사람을 지으셔서 거기에 살게 했잖아요. 근데 창세기 삼 장에 무슨 일이 일어나요? 악한 사탄 마귀가 뱀에게 들어가서 그 뱀을 통해 아담과 하와를 유혹해서 죄를 짓게 하잖아요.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죄가 들어오고 죽음이 들어오고 사람들이 불행하게 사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 사건을 잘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뱀, 여호와 하나님, 간교하니라. 어, 창세기 삼 장에 뱀이 나오는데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 뱀이 사탄 마귀였다라고 이야기해요. 이 뱀이 사탄 마귀인 건 아니었는데요. 이 뱀의 배후에 사탄 마귀가 역사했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에서는 이 뱀이 사탄 마귀다라고 우리 안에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뱀이 어떠했습니까? 간교했다라고 해요. 간교. 이건 좀 어려운 말이죠. 이거는 교활하다라는 뜻이에요. 교활하다. 이것도 어려운 말이죠. 지혜롭다는 알죠? 지혜롭다. 지혜롭다가 좋은 의미로 쓰일 수도 있어요. 빛으로. 근데 지혜롭다가 어둠으로 쓰일 수도 있어요. 어둠. 의사가 지혜로워요. 좋은 거죠. 그런데 강도가 지혜로워요. 그러면 그 강도의 지혜로 사람을 죽이잖아요. 이럴 때 이거를 교활하다라고 이야기해요. 교활하다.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는 뱀, 사탄, 마귀, 원수가 있고 이는 교활한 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늘은 사탄, 마귀, 귀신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사탄, 마귀, 귀신들 이야기하면 무서운 영화, 무서운 내용 생각나서 무섭죠? 그런데 그거 생각할 필요 없어요. 사탄, 마귀, 귀신이 분명히 존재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사탄, 마귀, 귀신을 박살냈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 믿는 자, 십자가 안에 있는 자, 예수의 피를 찬양하고 예수의 보혈을 노래하는 자는 그 예수의 십자가 안에서 사탄 마귀를 다 이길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사탄 마귀 귀신들이 전혀 두려운 존재가 아니에요. 아멘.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대적 원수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겼지만 우리가 이러한 존재가 누구인지 어떠한 존재인지 배워갈 필요는 있는 것이에요. 창세기 삼 장 오 절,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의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모든 것을 다 주셨어요. 해도 주시고 달도 주시고 식물도 주시고 동물도 주시고 뭐 다 주셨어요. 그리고 나무의 열매도 주시고 생명나무도 주시고, 그래서 인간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 안에서 풍성하게 풍족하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지 말라, 먹으면 너희가 정녕 죽겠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제 뭐라 그래요? 마귀는, 뱀은, 사탄 마귀 귀신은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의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이 말씀은 좀 어렵죠. 이게 사탄 마귀가 사람들을 유혹하고 죄짓게 하는 것이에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 뭐라 그랬죠? 너희는 그, 그걸 먹지 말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그랬는데 마귀는 어떻게 말하냐면 그것을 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오늘 목사님이 좀 나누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과 같이 되어예요. 하나님과 같이 되어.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이 선악과 열매를 따먹었어요? 안 따먹었어요? 따먹었잖아요. 왜 따먹었어요? 사탄, 마귀, 귀신들, 뱀이 그것을 먹으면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된다라고 거짓말해서 그래요. 유혹해서 그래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어떻게 되기를 원했어요? 하나님이 되고 싶어 했어요. 하나님이 되고 싶어 했어요. 이게 죄예요, 죄. 사람이 하나님처럼 되려는 것이 죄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어요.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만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이렇게 살아가야 돼요. 근데 사람이 하나님이 되겠다 그런 마음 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그게 죄인데 마귀가 그렇게 하라 그랬고요. 사람은 그렇게 해서 죄를 짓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타락하게 된 것이에요. 이게 첫 번째 죄고 이게 죄의 뿌리예요. 우리 친구들, 어, 에덴 동산에서 있었던 이 이야기가 이게 실제 일어난 일이에요. 실제 일어난 일이에요. 아멘. 이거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건 동화가 아니에요. 이거는 실화예요. 실화. 실제 일어난 이야기예요. 이제 목사님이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친구들하고 나누고 싶었던 것이 있는데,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게 죄의 뿌리라 그랬잖아요. 근데 목사님이 이제 뭘 이야기하고 싶냐면, 이 죄의, 이 죄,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죄는 모든 사람 안에 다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단이라고 들어봤어요? 이단? 뭐 신천지나 뭐 통일교나 이게 이단이에요. 근데 이단에서 어떤 사람들은 뭐라 그러면 자기가 하나님이라 그래요. 사람인데 자기가 하나님이래. 이게 죄예요. 근데 아담과 하와한테 뱀이 지으라고 했었던 똑같은 죄를 짓고 있죠. 자기가 하나님이라 그러니까. 근데 우리 친구들은 내가 하나님이다 그런 죄를 지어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아마 대부분 없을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 안에 이 죄가 있는 것을 목사님이 좀 설명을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 짜증 낼 때 있어요, 없어요? 짜증 낼 때 있죠? 왜 짜증이 나요? 내 마음대로 안 되니까 짜증이 나죠. 왜 짜증이 나요? 동생 때문에 짜증이 나죠. 언니 때문에 짜증이 나죠. 오빠 때문에 짜증이 나죠. 아빠 때문에 짜증이 날 때도 있죠. 엄마 때문에 짜증이 날 때도 있죠. 근데 결국 뭐 하고 싶은 거냐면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근데 이 세상에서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분은 한 분이 계시는데 그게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요. 그리고 인간은 자기 뜻대로 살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돼요. 인간은 자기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돼요. 그런데 짜증내는 건 뭐냐면 내가 하나님 되겠다는 거예요. 나도 하나님처럼 내 마음대로 살겠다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엄마, 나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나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야. 내 마음대로 할 거야. 그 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 목사님이 지금 설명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창세기 삼 장에 있는 뱀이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어 죄를 짓게 했었던 것이 실제 일어난 일인데요. 이 실제 일어난 이 일이 우리 속에도 있어요. 우리 속에. 우리 안에도 있어요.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냐면 아까 목사님이 뱀, 사탄, 마귀, 귀신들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겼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믿으면 이게 해결돼요. 두 번째, 우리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게 죄인데요. 이건 어떻게 해결하냐면요. 이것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했어요. 그래서 예수님 사랑하고 예수님 찬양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붙들고 예수의 십자가를 의지하는 사람은 내 안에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 사랑하게 되면 이러한 문제들이 해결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어, 혹시 이것을 듣는 부모님들에게 잠깐 코멘트하면요. 혹시 이 말씀, 이 내용을 들으시고 이제 우리 자녀들 안에 짜증을 내기 시작하면 너 하나님과 같이, 같이 되려는 죄를 지고 있어! 라고 아이들에게 그렇게 훈계하고 그렇게 나무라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나누는 것은 죄의 깊은 뿌리를 다루었고요. 근데 이것은 엄마 아빠들한테도 다 있는 거예요. 성도들에게도 다 있는 요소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너가 이 말씀 안 지켰다 하면 안 되고요. 이거는 자기한테 적용하는 거예요. 부모님도 이것을 자녀들에게 적용하려면 쉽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죄의 뿌리를 다루는 거 엄마라고 다룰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빠라고 다룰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목사님도 목사님이라고 여러분들 안에 있는 이 죄의 문제를 다룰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십자가가 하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져야 돼요. 성령님이 역사하실 때 이 문제가 해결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은 이것을 기억하면서 자녀들 안에 이런 문제가 일어날 때에 힘들잖아요. 자녀들이 이러면, 짜증내면. 근데 이게 죄의 깊은 뿌리에서 나왔기 때문에 다루기 쉽지 않아요. 그래서 먼저 이걸, 이 진리를 내 안에 다루어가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예수의 십자가의 능력을 사모하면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네 안에 이 문제를 다루어 주시고 또한 우리의 자녀들 안에 이 문제를 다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진리는 다른 사람을 공격하기 위해 쓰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을 돌아보고 또한 이 진리를 가지고 끊임없이 기도하고 중보하며 또한 우리의 자녀들 안에 이 역사가 일어나도록 기도하라고 나눈 말씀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내가 짜증나는 죄가 뭐 별 문제가 아니었는 것 같은데 목사님은 이게 내가 하나님 되려는 죄라고 이야기하니 얼마나 억울해요. 그래서 다음부터는 목사님 이 나누고 있는 말씀 안 들을래요 하고 하지 마시고요. 다음에 와서 또 쉐마학교 들어줘요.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 사랑합니다. 목사님 우리 친구들 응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사랑하고 하나님 우리 친구들을 축복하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다음에 또 만나요.